평가심의위원회라고 있던데 이거는 뭘 평가하고 뭘 심의하는 거예요?
음, 네. 아, 네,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납세자가 생각하는 증여재산가액이랑 과세관청이 판단하는 증여재산가액이 다를 수가 있어요.
네.
서로 이견이 생길 수가 있고, 또 납세자 입장에서는 뭐 감정을 받으면 좋겠지만 정말 감정을 받기에는 좀 애매한 것들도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은 이걸로 이 적정한 시가가 얼마나 되느냐 분명히 궁금할 거예요.
네. 네.
또 무턱대고 기준시가로 신고를 하자니 좀 위험성이 있고, 그런 경우에 이제 평가심의위원회라는 곳이 있는데 국세청 바로 산하에 있어서 있는 기관이고요.
네. 아, 네.
거기에 평가심의위원회에다가 어, 이 시가가 나는 이 정도 시가가 적당할 것 같아서 신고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정말 적당한 시가가 맞나요?
네.
심의를 좀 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할 수 있는 기관이에요.
음, 아,
네, 요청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국세청이나 과세관청은 상당히 더 다양한, 더 많은 범위의 정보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것들을 객관적으로 취합을 하고 조-, 자료 조사를 해서 납세자가 어, 이게 이 금액이 맞나요? 라고 요청한 금액에 대해서 그 심의를 한번 하고 적당합니다, 부적당합니다 라는 거를 심의를 해줘요. 이제 그런 기관이 있어서 이거를 좀, 좀 어떻게 보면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해요.
어, 음,
그래서 음, 어쨌든 객관적인 자료를 근거로 자, 그 시가를 산정, 아, 산정한다기보다는 심의를 하기 때문에 납세자나 과세관청이 둘 다 동의할 수 있고 납득할 수 있는 시가를 심의해 주게 되고요.
네. 음, 네. 어,
물론 이거는 어디까지나 뭐 나서서 하진 않고 뭐 납세자가 요청을 해야지만 움직이는 곳이에요.
네. 음, 네.
근데 한 가지 주의할 건 납세자가 요청해도 심의를 해줘요.
네.
세무서가 요청을 해도 심의를 해줘요.
네.
왜냐면 세무서와 요 평가심의위원회는 서로 다른 기관이, 도메인이 다른 기관이기 때문에 과세관, 그러니까 세무서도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거 거꾸로 생각해보면 납세자가 신고를 했는데 어, 이 신고한 금액이 도저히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과세관청도 세무서도 어, 이거 맞나요?
네.
라고 심의위원회에다가 심의를 요청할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그러면은 심의를 해준단 말이에요.
네.
그럼 이제 다른 결과가 나올 수가 있죠.
아,
음, 그런 곳이 이제 심의, 평가심의위원회고, 어, 이게, 이게 이 심의위원회는 말 그대로 심의만 해줄 뿐이지 산정해주지는 않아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특정한 금액을 납세자나 세무서가 딱 찍어서 이게 시가로 적정한가요?
아, 네.
라고 요청을 하면 그 금액에 대해서만 심의를 해요.
음, 네. 아,
그래서 어, 이 금액이 있는데 시-, 뭐 특정 금액을 요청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금액으로 하셔야 돼요 라고 알려주진 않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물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뭐 납세자든 세무서든 시, 시가가 맞나요? 라고 심의를 해주세요 요청할 때는 적절한 근거가 있어야겠죠.
예. 아, 그쵸.
네, 뭐 아무렇게나 그냥 어, 대충 뭐 호가가 한 십억 되는데 뭐 호가보다 조금 낮게 해서 구억이면 되겠죠? 라고 하면 안 받아줘요.
음, 예, 예, 예.
그럴 때는 아예 그냥 기각을 해버리고 십억인데 뭐, 뭐 유사매가액이 있어요.
네,
아니면 뭐 수용받았던 금액이 있더라고요. 아니면 뭐 감정을 받았어요.
네.
라고 하는 그런 객관적 지표가 있는 상태에서 심의 요청을 해야지만 그게 어느 정도 인정이 되고 그 적절성을 따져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이용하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음, 내가 생각했었던 계산가액이 맞는지 틀린지 한 번 더 크로스 체크할 수 있는 뭐 수단으로 활용할 수가 있죠.
네. 음, 음. 네. 아, 저 처음 들었거든요. 이게 있다는 것 자체를.
아, 네.
근데, 와, 이게 저희도 주변에 보면은 막 농어촌 주택 갖고 계시고, 땅 뭐, 그냥 토지는 그냥 무조건 기준시가 신고하는 거다.
그렇죠. 네.
거의 이렇게 정설로 알고 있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게 캥겨나 혹시 그 뭐 인접 토지나 뭐 이런 것들이 뭐 증여나 상속 이런 거는 당연히 알 바가 없고, 우리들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와, 진짜 말씀하신 세무사나 과세관청이 유리한 정보의 비대칭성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희는 비대칭성도 있지만 그래도 어, 아무리 근거 없는 금액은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의 기준시가나 데이터를 가지고 물어보라도 볼 수 있다고 하는 게 예, 이게 진짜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세무사님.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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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원래 원칙은 우리가 증여재산가액을 산정할 때는 증여일을 기준으로 육 개월 전부터 신고기간, 그러니까 증여 같은 경우는 증여일로부터 삼 개월 후까지 이내에 증여 신고를 해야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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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총 약 구 개월의 기간 동안에 거래가 성사된 거, 요 실거래가를 보통 준용을 하게끔 돼 있는데 평가심의위원회는 요거보다 더 확장을 해요.
음, 네,
네, 예를 들면 어떻게 하냐면은 증여일로부터 이 년 이전, 그리고 증여 신고, 증여 신고 기한 이후 육 개월, 그러니까 총 이 년 구 개월의 기간을 심의를 할 수 있는 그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심의위원회가 요청을 하면은 내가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거, 내가 쉽게 알지 못한 정보까지도 확인을 해주는 거죠.
음, 어, 네, 어, 네, 아,
그래서 상당히 좀 유리한 부분이 있긴 있어요.
음,
물론 다만 그건 있어요. 평가심의위원회에서 그 이 년 전 혹은 뭐, 뭐 이제 신고기한으로부터 육 개월, 증여로부터 구 개월 이후까지 요 기간 안에 들어오는 시가를 판단할 수 있는, 심의를 할 수 있는 기준, 그, 어, 기준 자체가 이 기간 동안에 이 해당하는 물건에 대한 그 거래가액이나 시가가 변동이 상대적으로 적어야 된다는 제한이 있어요.
네,
물론 그 상대적으로 적어야 된다는 거는 말 그대로 주관적이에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이십억짜리가 십오억에서 이십오억 사이에서 거래가 된다라고 하는 거랑 십억짜리가 오억에서 십오억 사이에서 거래되는 거랑 약간 좀 퍼센트 다르니까 좀 기준이 달라지겠죠.
음, 네. 네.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상대적으로 그 변동폭이 작다라고 인정되는 선 안에서 판단을 하는데, 어쨌든 그건 뭐 심의위원회 재량이기도 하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 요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쉽게 납세자들이 확인할 수 없는 부분까지도 더 알아서 확인을 해준다라는 또 장점도 있어요.
음, 네. 어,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이거 진짜 평가심의위원회 이거 진짜 좀 많은 분들도 이 정보를 좀 많이 아셔가지고 증여를 고려하신 분들은 진짜 이걸 좀 체크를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